한 말씀 해 주시지요.
예.
네.
아, 지금 서울하고 서울, 광주, 인천에서 지금 북한 만수대 창작사의 그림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아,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평화스럽고 또 가족을 염려하는 그런 그림으로 보이는데, 그 그림이 사실은 북한 김정은이 통치자금과 북한 핵무기를 개발하기 위한 돈을 모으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들은 거기에 속지 마시고 그 그림 전시회 가서 돈 내고 그 그림을 사지 마세요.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즉각 이거 중단하라고 말씀해 주세요. 지금 이거는 유엔 국제법 위반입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못하게 하는 짓을 지금 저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나라가, 국가가 못하게 해야 되는데 국가통일부, 외교부가 이렇게 아무런 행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외교부 앞에 와서 우리가 빨리 이걸 막아달라고 지금 이렇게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들은 이 그림 전시회에 속지 마시고 이 돈은 결국에는 그것이 북한 주민들을 탄압하는, 인권 탄압하는 돈으로 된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그 그림 전시회에 가지 마시고 못하도록 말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